오늘 은혜 받으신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성도가 세상에서 구별되게 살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예루살렘의 동쪽 800m 높은 산을 이 감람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거기에 푯말이 딱 써 있는데 뭐라고 써 있냐? 한국인은 못 들어갑니다. 그 이유는 뭐냐? 한국 사람이 들어가가지고 감람나무 잎을 땁니다. 감람나무가 몸살을 앓고 그리고 또 죽는 나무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그마한 자신의 욕심 때문에, 그 욕심을 위한 행동 때문에 성도답지 못한 행동을 하고 남의 그 감람나무 잎을 몰래 다 따가지고 가지고 오더라는 거예요. 이것은 구별된 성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딜 가나 우리 그리스도인은 세상 사람들과 직분이 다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렇다면 성도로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세상 속에서 섞여 살 때 우리가 무엇을 구별하면서 살아야 하는지, 성도는 몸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나를 드려야 한다라는 거예요. 몸을 구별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너희 몸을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이야기해요. 산 제사가 바로 무엇입니까? 우리는 우리의 몸으로 실천하는 생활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 구별된 성도는 세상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고 우리는 그들과 함께 살아갈 때, 함께 살면서 함께 교제하면서도 우리는 우리의 몸은 반드시 그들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돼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 세상을 본받지 말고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너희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는 거예요. 사람은 죄를 범하면 하나님과 점점 점점 멀리 떠나게 됩니다. 그게 범죄한 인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여러분들 밤문화를 보십시오. 세상의 것들을, 발달된 것들을 보십시오. 모두가 그것에 빠지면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어 있고 하나님과 담쌓는 것밖에는 세상의 것이 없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찰스 린드버그가 세계 최초로 대서양을 횡단을 했어요. 얼마나 대단합니까? 매스컴에서 막 난리가 났죠. 날마다 막 뉴스에 나오고 난리가 났습니다. 영국의 큰 담배 회사 사장님이 린드버그에게 전화를 했어요. 저기 죄송하지만 선생님이 우리 영국에 도착하실 때 손에 담배, 우리 회사 담배 하나를 들고 있거나 물고만 있어 주시면 우리가 사진 한 장만 딱 찍을게요. 그리고 선생님에게 5만 불, 현재 돈으로 6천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 린드버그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그런 광고를 찍을 수가 없습니다 라고 단칼에 거절해버렸어요. 그냥 담배 하나만 들고 있으면 돼. 물지도 않고 들고만 있어도 되는데.
그거를 단호하게 거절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구별됨은 성도에 당연히 나타나야 할 표시다. 나는 구별된 사람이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드러낼 수 있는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